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성공 투자로 여행을 원 없이 다니고 싶어하는 욕망덩어리 미국 주식 인간 지표입니다. 목요일 아침 드디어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월요일에도 엔비디아 주가 무빙이 상당했던 듯 보입니다. 분명 양전까지 하는 거 보고 잠들었는데 일어나 보니 저는 이미 미리 쫄아서 한 배수인 엔비디아와 테슬라 본주를 투자 중입니다. 메타가 좋아 보여서 소액으로 투메타 들어갔더니 보기 좋게 물려 있습니다. 현재 예수금 현금은 대략 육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다만 확실히 뭔가 실적 발표는 예측이 불가능하기에 매수에 손이 안 나가고 있습니다. 공포에 사라더니 공포에 사는 게 쉽지 않습니다. 실적 발표라는 홀짝은 예측이 어려워서인가 봅니다. 전체적인 자산시장이 현재 나스닥 무빙만 보고 있는 듯 합니다. 하필 금요일 월요일 장대음봉이 두 번이나 떨어지면서 일반적인 눌림이 아닌 하락으로 가는 게 아닌가 하는 공포심이 들고 있고요. 일단 BITCOIN 주봉을 보면 아슬아슬 추세를 버티고 있습니다. 알트코인까진 지켜보지 않지만 이더리움만 보니깐 투자하기 개빡시다 라고 보여집니다. 설령 여기서 비트코인이 넥라인을 깨고 내려온다고 하더라도 사십에서 육십 이평선 부근에서 지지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거기까지 비트코인을 밀어버리면 스토캐스틱 소파동 저점을 높이는 쌍바닥까지 천천히 매수하는 게 안정적입니다. 소파동이 완전 바닥권인데 이십 이평선을 살짝 이탈하거나 그 위라면 소파동의 V자 반등으로도 올라갈 수 있는데 소파동이 바닥권인데 사십에서 육십 이평선 근방이라면 소파동 V자 반등으로 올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이미 반 이상 내려온 중파동을 올리기 위해서는 소파동의 쌍바닥 이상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건 BITCOIN 이일봉입니다. 이십육 일이 다음 캔들의 시작이기 때문에 엔비디아 실적 발표와 맞물려 있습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가 주봉상에서는 사십에서 육십 이평선까지 미는 거고 여기서는 넥라인을 살짝 깨지만 이일봉상 팔십 이평선에서 지지가 나오면서 다시 반등을 주지만 캔들 위에 있는 이십, 사십, 육십 이평선의 저항을 맞고 백이십 이평선 아래로 쭉 밀려버리는 경우입니다. 그러면 결국 주봉상 사십에서 육십 이평선 만나러 가는 경우와 동일하지만 한 번에 급락이 나오느냐 혹은 한 번은 살려주면서 떨어지느냐 이 순서입니다. 가장 희망회로적인 패턴이라고 하면 이번 주 안에 무조건 양봉 마감이 되어야 합니다. 기왕이면 캔들이 오 이평선 위에서 종가 마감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다면 나스닥도 엔비디아 실적 호재로 반등이 나온다는 소리가 됩니다. 이러면 뭐 비트코인을 투자하던 엔비디아 투자를 하던 다들 행복할 것이고요. 결국 비트코인은 이번 주 안에는 이십 주봉선을 지켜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나스닥 일봉으로 넘어왔습니다. 대파동 중파동이 과매수권 상태인데 금요일 월요일 장대음봉 두 방으로 팔십 일 이평선까지 밀어버렸습니다. 저는 그래서 목요일 엔비디아 실적은 크게 좋지 않더라도 지수를 급락시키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오히려 엔비디아 실적이 급락시킬 원인이 아니라 다른 매크로적인 변수이지 않을까 싶고, 저는 일단 엔비디아 실적으로 인한 급락보다는 상승에 좀 더 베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엔비 투슬라는 현재는 투자를 하고 싶지 않습니다. 리스크적인 측면도 생각해야 하기에 일단 소파동이 바닥권인데 캔들이 팔십 일 이평선까지 왔기 때문에 중파동은 계속해서 내려올 것입니다. 중파동이 내려온다는 건 오 이평선이 내려온다는 거고, 대파동이 내려온다는 건 십이평선이 내려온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가장 좋은 안전한 매수 위치는 소파동의 저점을 높이는 쌍바닥 지점입니다. 현재는 그냥 여기가 저점이지 않을까라는 심리로 매수받는 거고요. 그게 맞으면 thank you가 되는 거고, 혹시라도 하루 양봉 만들고 다음날 떨어지면 좌측처럼 계속 밀리는 거고요. 소파동을 위로 돌린다는 건 캔들이 오 이평선을 터치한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대파동 중파동에서 하락 신호가 없는 상태에서 소파동 급락 두 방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반등 구간은 필히 나올 것이라고 보고 있고, 물론 그 반등 구간이 하루짜리일지 더 갈지는 모르지만 그때 가서 비중 축소를 하건 손절을 하건 결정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에 나스닥이 양봉으로 반등 나오는 구간이 이번 주 안에는 나올 것이라고 보고 있고, 그게 아마도 목요일 아침에 엔비디아로 인해서 발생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다만 그게 오래가는 반등이 될지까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엔비디아 좌측은 이일봉, 우측은 주봉입니다. 주봉에서는 소파동 쌍바닥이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일봉에서는 소파동이 과매수권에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다음 캔들은 이십육 일이기 때문에 실적 발표 때 내린다 하더라도 전저점을 크게 깰 확률은 일단 매우 적다라고 봅니다. 오히려 전저점을 지켜주면서 바닥 지지받고 다시 위로 올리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혹은 백삼십 달러를 지지하면서 위로 쏴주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월봉을 보면 소파동에서 저점을 낮추는 세 번째 봉우리까지 보인 상태입니다. 대파동도 이미 데드크로스가 나왔고 중파동도 내려오고 있죠, 슬슬. 그러면 결국 장기적으로는 엔비디아도 이십 월봉선을 만나러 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게 빠른 시간 안에 이루어질지 좀 더 시간을 끌지는 알 수 없습니다. 혹은 정말 최악으로 간다면 소파동 바닥권인데 캔들이 사십에서 육십 월봉선까지 밀리면 좋지 않습니다. 그러면 나스닥도 하락장이니까 거기까지는 안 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봉으로 보면 현재 공포스러운 테슬라가 아닌 개슬라입니다. 우측은 월봉이며 월봉상 대파동이 상승 중, 중파동은 과매수권에서 데크가 나올랑 말랑, 소파동만 반 정도 내려온 상태이기 때문에 많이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십 월봉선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봉에서는 소파동에서 저점을 낮추는 쌍봉하락 중이고 바닥권에 완전히 진입한 상태에서 이십 주봉선을 이탈한 상태이지만 사십 주봉선은 아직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반등이 곧 나올 것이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다만 저점을 어디까지 내리고 반등이 나올지가 중요하겠고 일배수 평단가에 따라서는 견딜만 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슬라도 큰 상승이 나오려면 저점을 높이는 소파동 쌍바닥이 일단 나와줘야 합니다. 주봉상 중파동을 바닥권까지 밀어버렸기 때문에 그런 리스크 적은 곳에서 레버리지 상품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물론 현재가 저점이라면 당연히 지금 들어가는 게 베스트지만 지금이 저점일지 아닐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일봉으로 와서 보면 소파동이 과매수권까지 갔다가 외봉하락으로 내려왔습니다. 중파동도 반 정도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 상태로는 최근 저점을 크게 훼손하지는 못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정말 희망회로 돌리면 목요일 캔들의 위로 상승이 나와준다면 저점을 높이는 중파동 쌍바닥으로 대파동을 위로 돌릴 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캔들 위에 있는 사십에서 육십 일 이평선을 다이렉트로 뚫고 올라가긴 힘들다. 거기서 비중에 따라선 분할익절을 해야 한다. 엔비디아 실적 발표 전에 너무 시장에 공포심을 많이 준 것 같아서 오히려 좋으면서도 공포스러운 건 어쩔 수 없는 듯합니다. 목요일 아침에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저도 모르지만 레버리지 상품 투자는 확실히 공부가 많이 되어야 한다는 걸 요즘 느낍니다. 추세가 완전히 돌릴 때 들어가도 늦지 않습니다. 너무 저점에 들어가기보다는 최대한 리스크 적은 곳에서, 그리고 예수금도 하나의 종목이라는 걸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예수금이 있으면 회복할 수 있습니다. 다만 물려버려서 예수금이 말라버린다면 회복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부디 목요일 아침에 다들 행복한 하루가 시작되길 바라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무료입니다.